여러분, 유하! 안녕하세요! 안녕하세요. 기아 피보나치 수열 타이거즈입니다. 제가 어제까지 스코어를 맞췄는데요. 여러분, 일단은 공, 일. 근데 뭐 일이 한 번 없긴 했어요. 그래서 이, 삼. 우리에게 속았죠? 그래서 아, 우리는 여러분 등차 수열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등차가 아니었다는 것임. 여기서 오가 나오면서 아, 피보나치구나! 내일은 그럼 몇 점이야, 얘들아? 팔 점. 그 다음에 몇 점이야? 뭔 다시 영이에요. 야, 아무튼 너무, 너무 여러분 진짜 오늘 정말 행복한 날이었습니다. 아니, 일단은 오늘 구월 이십일 오늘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벌어진 엔씨 다이노스와의 경기, 정말 마지막까지 알 수 없고 불안한 경기였죠. 그래서 정말 우리 사연패라는 늪, 수렁, 절망, 그 모든 것! 어, 모든 것에 진짜 빠져있던 기아가 어떻게 승리를 한 것인가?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했나? 근데 사실 여러분 솔직히 얘기할게요. 극복? 그냥 엔씨가 우리 입에 감기약을 먹여줌. 엔씨가 모든 걸 해줌. 되게 감사한 분들이에요. 자, 일단은 자, 오늘 진짜 좀 드라마 같긴 했어요. 여러분, 경기에는 엔씨가 리드했습니다. 오늘 엔씨의 미친 타격 머신 권희동. 권희동 화장실 좀 보내라. 저 정도면 그냥 싸게 둬라. 와, 일 회 초에 권희동이 좌중간 안타로 출루한 다음에 그 천재완의 천재적인 희생 번트, 그리고 그래서 이제 권희동이 이 루타까지 갔죠. 이 루까지 간 다음에 또 누누 박건우가 중전 적시타로 일 대 영으로 앞서갔습니다. 근데 괜찮았어요. 우리가 뭐, 뭐, 첫 바퀴부터 점수 내는 게 익숙한 팀은 아니잖아요. 그러나 우리 기아도 가만히 있지만은 않았습니다. 박재현이 볼넷으로 출루했는데 물론 그 다음에 박찬호가 에프에이 행동을 하면서 삼 루수 병살을 터가지고 참 아쉬웠지만 여러분 이 회에 드디어 미친 그냥 천재 최형우, 우리의 재간둥이 재간퉁이 신인왕 최형우가 좌수상 안타로 출루를 했는데 장유 유서를 아는 최형우가 뛰는 걸 불안해하는 아버지를 늙게 하지 않으려는 플러스 기아에 남고 싶은 패트릭 위즈덤의 삼십삼 호 홈런 이 대 일 역전에 성공했습니다. 여러분 진짜 이 홈런 밀어친 홈런이었죠. 심지어 진짜 보기 드문 밀어친 홈런이었는데 심지어 주자가 있었어요. 그리고 진짜 아쉬운 게 그 이브이파이브인가 아무튼 그 자동차 있는 데를 약간 비껴가가지고 예, 자동차는 못 얻, 얻지만 그래도 팀에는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. 아니 뭐 아직 국제 면허가 없나 보지. 하지만 오늘 엔씨도 어제 많이 힘들었나 봐요. 오늘 우리에게 썽을 내기 시작했죠. 엔씨도 오늘 우리한테 꼬라지를 부렸어요. 진짜 삼 회 초에 또 권희동 이 루타, 또 천재환 이 대 이 만들었습니다. 동점. 근데 여기서 약간 아쉬웠어요. 아쉬운 게 박건우의 이제 삼 루수 땅볼 때 이게 굉장히 처리할 만했었는데 우리 이제 박민이 이 루로 악송구를 하면서 천재환이 이제 삼 루까지 갔고 그 다음에 이제 맷 데이비슨의 이제 우익수 히플로 엔씨가 삼 대 이로 앞서갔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리드를 잡고 있다가 엔씨에게 넘겨줬어요. 그러나 최형우 이 미친 사람, 미친 퉁이, 사랑퉁이, 홈런퉁이, 재간퉁이, 한 걸음 걸음마다 모든 것이 기록인 우리 아버지 우중을 이제 솔로 홈런으로 사 회 말에 삼 대 삼을 만들어 버렸습니다. 아니 진짜 말 그대로 해결사임, 말이 안 됨. 그 다음에 이제 위즈덤도 그 다음에 아 나 한국에 계속 남고 싶어 좌선상 이 루타를 쳤는데 이제 그 다음 타자들이 전부 다 삼진을 하면서 추가 득점에는 실패했죠. 이제 근데 사실 이런 거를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지 진정한 강팀이 되는 건데. 그리고 오늘 양현종 오늘 진짜 빼놓을 수 없죠. 오늘 오 화 삼분의 일 이닝 소화하면서 여러분 열한 시즌 연속으로 규정 이닝을 돌파했고요. 그 다음에 열한 시즌 연속으로 연속 백탈삼진 달성했습니다. 이 두 기록 모두 크보 최초 기록이에요. 비록 오늘 양현종이 승리 투수는 아니지만 KBO 역사에 진짜 남을 대기록을 세웠고요. 늘 우리 현종이 늙지 마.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할게. 양현종 대투수님 최형우 날지마 티 만들지 말고 님이나 냉동 보관하쇼. 동결 건조하쇼. 어? 님이나 동결 건조하쇼. 님이나 낡지 마쇼. 마음 아프니까 진짜 힘들어. 아니 그래도 진짜 오늘 너무 좋았습니다. 정말 버팀. 그리고 육 회에 근데 건조하면 안 되지 않나? 아무튼 육 회에 진짜 아쉬운 실점이 있었죠. 데이비슨의 볼넷, 그리고 양현종의 폭투, 그리고 이우성 유격수 땅볼, 그 다음에 서호철의 사구로 일 사 이 삼 루가 만들어졌는데 김휘집 타석에서 이제 서호철이 도루를 하고, 이게 문제인 게 오늘 박재현이 진짜 나이스한 수비로 기아 팬들에게 눈도장을 확실하게 찍었어요. 상반기에 아쉬운 아뜨뜨 중견 포구 실책과는 정말 반대되는 모습이었는데 벗 포구 과정에서 김휘집의 안타를 예, 깊숙한 타구를 놓쳤습니다. 잡을 수 있을 뻔했는데 그걸 놓쳤어요. 물론 이게 이제 뭐 실책으로 기록이 되지는 않았지만요. 정말 잡을 수 있었던 타구였을 만큼 좀 아쉬웠고요. 이런 거는 확실하게 진짜 개선했으면 좋겠고요. 엔씨가 그리고 계속 기회를 만들어냈어. 그놈의 권희동. 얘는 그냥 기저귀 채워라. 그 바이올린 짜증나니까. 좌전안타로 이제 네 번째 출루를, 오늘 거의 출루 머신이죠. 어, 네 번째 출루를 하면서 또 득점 기회를 얻었고요. 박건우까지 볼넷으로 무사 일, 이루를 만들었는데 다행히 오늘 데이비슨이 삼 루 병살타를 쳐줬어요. 그리고 선발 김녹원도 사 회 일, 사 후 교체를 해가지고 다음에 전사민, 김영규, 배재환, 김진호까지 무실점이었는데요. 마지막 임지민. 어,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역시 지민끼리는 통하는 게 있나? 라고 하면 안 되겠죠? 하하. 자, 우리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구 회 말입니다, 여러분. 아니, 사 대 삼으로 한 점 뒤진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요. 선두타자 오선우가 엔씨의 마무리 임지민 상대로 이루수 옆으로 민심 컨트롤 안타를 쳤어요. 제구가 흔들리기 시작한 임지민을 상대로 김호령이 또 볼넷을 얻어내면서 무사 일, 이루까지 기회를 잡았습니다. 그러나 이때 나온 우리의 대타 나성범, 뭔가 할 줄 알았지만 삼진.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아웃 카운트가 단 두 개 남은 상태에서 김규성과 박재현이었어요. 솔직히 나성범이 못했는데 이 둘에게 비는 우리가 정말 참 야속하다 였지만 그래도 우리는 이 둘만 바랄 수밖에 없었는데요. 김규성이 침착하게 볼넷을 골라냈고요. 일사 만루. 그리고 박재현도 정말 오늘 이군에서 보여준 것 같은 타격은 보여주지 않았지만 박재현도 볼넷을 골라내면서 사 대 사 동점까지. 네, 이때 챔피언스 필드 완전히 들썩있어요. 덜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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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점까지 만든 상황인데 박찬호였는데 박찬호까지? 여기서 근데 엔씨가 좀 치사하게 내렸어요, 지민이를. 그리고 우리 기아에서 갔다 하준영을 올렸죠. 근데 하준영도 볼을 던지면서 끝내기 볼넷이 나왔습니다. 박찬호와 끝내기 볼넷은 무언가가 있나봐요. 그래서 이제 삼 루에서 오선우가 들어오면서 오 대 사 끝내기로 이겼는데요. 자, 이렇게 우리가 감동적인 승리를 짚을 건 짚어야죠. 자, 구 회에서 유일하게 나, 성, 범. 아니, 맞잖아요. 오선우 빼고는 전부 다 볼넷인데 이거를 그냥 나성범도 그냥 멀뚱멀뚱 서있기만 하면 될 텐데 김규성과 올해 데뷔 신인도 볼넷을 골라내고 끝내기도 없던 이제 박찬호가 저번에 끝내기 볼넷하던 박찬호까지 볼넷을 또 얻어냈는데, 자, 오늘 구에서 유일하게 아무것도 안 한 사람 바로 대타 최고액 연봉 바로 그래 펩틴 나, 나성범. 농담이고요. 예, 좋은 날엔 좋은 것만 생각합시다. 그래서 오늘 이긴 건 어, 진짜 좀, 좀 특별하죠. 예, 사 연패라는 늪에 이제 빠져있던 상황에서 구 회 말 극적인 역전승으로 아직 기아 포기하지 않았다. 그래도 최선을 다한다 라는 걸 보여준 것 같아요. 근데 이 포기가 참고로 말하자면 이제 가을 야구에 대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야, 선수들이 경기에 최선을 다한다. 예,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한승으로 지금 가을을 간다기에는 지금 너무 우리 팀의 전력이 좀 많이 안 좋아가지고, 그리고 특히 아직 팔 회를 유지하고 있지만 진짜 끝까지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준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제 가치 있는 한 경기였고요. 특히 이제 구 회 말에 연속 볼넷으로 승부를 결정 지은 모습에서 정말 침착함, 끈기 볼 수 있었고, 또 우리 박재현의 동점 볼넷, 박찬호의 끝내기 볼넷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. 그러니까 홈런 친 놈들은 이제 앞에 다 있어요. 최형우, 위즈덤. 근데 결국에 스팟라이트는 그냥 멀뚱, 멀뚱이들이 가져간 거죠. 무안타들이 가져갔고요. 그리고 진짜 사실 엔씨도 오늘 굉장히 잘했어요. 진짜 오늘 엔씨는 권희동이 진짜 잘하지 않았나. 자출루 이게 말이 안 됐고요. 박건우랑 데이비슨도 잘했지만 사실 오늘 엔씨 선발 베이비도 너무 잘하지 않았나. 비록 홈런을 맞았지만 정말 경험이 얼마 없는 아이인 거를 생각을 하면은 김녹원 선수도 너무 잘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또 오늘 전사민, 김영규, 배재환, 김진호 무실점도 너무 잘했다. 이렇게 불펜이 단단해가지고 우리에게 투수 트레이드를 한 거겠죠? 라고 할 뻔. 그치만 오늘 위즈덤 역전 투런, 최형우 동점포, 그리고 양현종 기록, 또 우리 영탁이의 긴급 탈출! 위기 탈출! 투구. 진짜 육 회 초 일 사 이 삼 루에서 김형준 유격 땅볼로, 그리고 김한별 삼진으로 처리한 거 너무 잘했고요. 추가 실점 막아준 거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이제 말하겠습니다. 아니 이거 그 기아 기랑 아랑 싸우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인터뷰가 서로 달라요. 물음표? 성영탁 아끼겠다. 물음표? 까라. 멀티 쓰겠다. 그러니까 그 스탠스를 조금만 이렇게 합의하게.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, 제가 절대 억까가 아니라 밖에서 보면 수상하잖아요. 누가 보면은 우리 프런트 분위기 안 좋은 줄 알겠어요. 그쵸? 누가 보면 우리 프런트랑 단장이랑 감독이랑 소통이 안 되는 줄 알겠어요. 그런 거 아니잖아요? 음, 음, 음. 에이, 아니겠지. 그치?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의심할 만하잖아요. 음, 음. 그래서 어, 이런 거 좀 척척 좀 잘해주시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 진짜 오 강에 진출 가능성은 사실 진짜 많이 희미하지만 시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너무 감동적이고요. 뭐 끝내기 안타도 아니고 끝내기 볼넷이라 사실상 약간 얼떨떨 사실입니다. 그래도 어쨌거나 이겼잖아. 한잔해. 네, 그래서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시고 팬 여러분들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마지막 한 번만 오늘 라인업 훑어보고 가겠습니다. 우리는 기아다 이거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된 최강 기아 타이거즈. 자, 일 번 타자 박재현 무안타. 근데 얘는 얘는 잘하긴 했어. 볼넷이 세 개야. 인정? 이 번 타자 박찬호 무안타. 근데 끝내기. 삼 번 타자 윤도현 무안타. 사 번 타자 최형우 삼 안타 일 타점. 이 팀은 뭔가 이상해. 잘못된 게 확실해. 오 번 타자 위즈덤 이 안타 이 타점. 그러니까 뭔가 수상해. 육 번 타자 오선우 흠 영 타점 일 안타. 참고로 얘네는 일 타점씩 있어요. 그 밑에는 여러분 그냥 호령이는 볼넷 두 개고요. 나머지는 이제 안타도 볼넷도 없으니까 언급 안 할게요. 자, 뭔가가 지금 잘못된 게 아닐까? 이 팀은? 오늘 유일한 안타는 지금 사, 오, 육이 있는데 사실 타점은 여기가 제일 많이 먹고 스포트라이트도 여기가 제일 많이 막았다는, 그러니까 이, 야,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 하지 마. 야, 뺑이는 최형우가 존나게 쳤는데 스포트라이트는 지금 얘가 가져간 거야. <laughs> 아, 농담이고 오늘 모든 선수 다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댓글로 오늘 경기 어땠는지 여러분의 생각도 많이 많이 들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 유바 여러분 빠이다. 야! 구독, 좋아요 해줘! 감사합니다.